안녕하세요. 보디빌더 이장민입니다. 오늘 지금 제가 한 번씩 공복에 웨이트하고 이제 공복에 이제 운동을 이제 하는데, 오늘 지금 한 8시 반이네요. 한 7시 오늘 조금 넘어서 일어나서 프로틴 한잔하고 공복에 이제 웨이트 제 최대 약점인 등하고 이두 운동 공복에 웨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오늘 수요일인데 내일부터 약 한 3주 동안 인테리어 공사, 내부 공사 들어가고, 센터가 제가 있는 곳에 머신도 아마 뉴텍 이제 신형 이 센터에 다 이제 배치가 될 건데, 아마 국내에는 내년 올해 말부터 판매될 머신들이 아마 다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톤의 헬스장으로 이제 운동하는 영상을 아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등 운동을 할 때는 이제 거진 이제 파트너로 하거나 이제 코치랑 같이 하는데, 오늘은 이제 저 혼자 운동하는 영상을 찍을 건데요. 저는 등 전체가 어떻게 보면 약점이라서 오늘 뭐 광배 타겟으로 하는 운동 뭐 한 두 가지랑 이제 상부 쪽에 광배 상부나 이제 대원근이나 어깨 후면, 중부 승모근이나 이쪽 상부 쪽 타겟하는 운동 두 개 정도 해가지고 등 한 많게는 4개에서 5개, 이두 운동 2개, 3개 정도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틴을 거의 정해서 하세요? 아니면은 조금씩 많이 바꾸시는 편이에요?
모든 부위가 시즌 들어가면 거의 고정이고, 지금처럼 체중이 늘어나고 이제 몸이 커지는 부피로나 이제 체중 수치로는 올라가는 경우는 이 운동할 때 이 운동 궤적이나 운동감이 조금씩 달라서 좀 다양하게, 오늘 같은 경우는 대부분 메인 운동을 먼저 이제 한 1, 2세트 워밍업 하고 들어가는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straight arm pulldown 먼저 하고 이제 메인 운동 들어가고, 비시즌에는 이제 몸이 커지기 때문에 그 운동의 수축감이나 궤적들이 조금씩 시즌이랑 달라서 다양하게 해주려고 하는 편이죠.
와이프랑 베트남 한 일주일 넘게 놀러 갔었는데 무슨 5성인가 4성급인가 그 어디지?
네네.
나트랑.
네.
뭐 내 착각일 수도 있는데 내가 첫날 이제 거기가 호텔 안에 있는 헬스장이 있는데 이름도 기억나는데 말을 못 하겠는데 그게 베트남 내에서 좀 고급 피트니스인가 봐. 근데 이제 그 호텔 안에 있는데 나는 이제 게스트로 간 거지. 호텔 투숙객으로서. 게스트랑 센터 회원이랑 구분을 짓는 거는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차별을 하더라고. 수건을 안 줘. 그래서 처음에 수건 안 줄 수 있지. 오케이, 그럴 수 있는데 자, 웨이트를 내가 좀 하고 테크노짐은 무겁게 해도 가벼운 뿐더러 이제 그렇게 이제 헤비한 머신이 아니라서 무겁게 해도 문제가 없는 머신인데 내가 사용한 머신하고 사용한 유산소 step mill이 다음 날에 사용 금지라고 붙여놓은 거야.
고장낸 거 아니에요, 그냥?
아니. 그래서 내가 그 호텔에 한 3일인가 4일 묵었는데 이튿날인가 3일째 날에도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냥 약간 상체 전신 다 돌리고 왔지. 이제 뉴텍 토처의 프론트 로우나 머신인데 이제 제가 오늘 광배 타겟으로 하는 운동을 싱글로 편측 운동을 할 겁니다.
뭐 국산 기구 포함해서 운동을 워낙 오래 하셨으니까 외산 기구도 많이 써보셨을 텐데 이런 이제 high row에서 가장 잘 맞았다. 프론트 로우 뭐 이런 거.
Overgrip으로 해머 스트렝스 같은 경우는 front row machine이 있긴 하는데 그거는 개인적으로 별로고 high row라는 머신이 있는데 그 아이소라인이랑 MTS에 이제 상완골이 와이드하게 가서 당겨지다 보니까 어깨 후면이랑 대형근 타겟이 돼서 그거 high row 괜찮고 그 외에는 <clears throat> 뭐 사이벡스도 있고 있는데 등 괜찮았던 거는 파나타. 예전에 대만에 이제 프로 친구들이랑 운동 같이 하고 할 때 얼마 전에 갔을 타이완 프로 대회 나갔을 때 그 서포트 갔을 때 썼던 파나타 머신 인상 깊었던 게 row machine이었나? 그거 괜찮았고 지금 뭐 내가 지금 뉴텍 같은 경우는 이거 지금 프론트 로우랑 10월에 들어오는 그 해머 스트렝스는 이제 체스트 패드 있는 레터럴 로우, 그건 이제 싱글로 할 수 있는 로우, 그게 괜찮지. 해머 또 해머 스트렝스에서 나오는 row row machine 사용하다 보면은 그 머신을 계속 사용하면 익숙한 게 있거든. 익숙해지는 걸 사용해가지고 하는 게, 지금 같은 경우는 요새 거의 사용하는 머신들이 요거 토처 머신 아니면 뭐였지? 무슨 머신이지? 토처 머신 아니면 거의 난 해머지. 토처 해머. 나 같은 경우는 어깨가 좀 많이 발달해 있고 후면이 흉추 컨트롤을 옛날 같은 경우 지금은 좀 많이 개선이 됐는데 흉추 가동성이 좀 떨어져서 등을 타겟팅이 잘 안 됐었거든. 근데 그나마 지금 이제 코치랑 같이 운동하면서 흉추 컨트롤하고 운동할 때 계속 인지하면서 흉추 인지하면서 광배 타깃이 되고 있어서 그나마 개선이 되고 있거든. 뭐 타고난 근육 모양이나 이런 거는 유전, 자기 본인의 유전이나 그걸 따라가겠지만 그걸 이제 사이즈로 키우고 근육의 강도나 질감을 좋게 하는 거는 결국에는 훈련이 많이 좌지우지하니까 내년에는 그래도 올해 프로 전 때보다 훨씬 사이즈도 올라오고 뭐 separation이나 강도가 좋은 등이 나오지 않을까 감히 한번 예상해 봅니다.
형님의 세팅 방법은 뭘 할 때?
등 운동할 때
네네. 이거 특히 이거 할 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광배근이 근육이 이제 예를 들어 붙어 있는 기시정지점을 생각을 하면 골반을 뭐 중립보다는 뭐 전방으로 당기면서 골반을 이제 움직여서 전방경사를 만들어서 뭐 근육 광배 근육 수축 이완을 만들어 주기보다는 나는 이제 당연히 발은 접지를 하고 편측이니까 뭐 쓰는 이게 운동하는 방향의 발을 항상 바닥에 접지를 하고 골반은 웬만하면 코어로 긴장해 준 상태에서 중립 상태 만들어 놓고 뉴트럴 상태 만들어 놓은 다음에 흉추를 최대한 이제 중립이나 최대한 이완시켜주고 이제 열어주지. 이렇게 한쪽 편측이니까 이쪽으로. 덤벨 로우 같은 경우 이렇게 몸이 회전하는데 이걸 안 쓰고 얘만 넘어가려고 하지, 이렇게. 그리고 편측 운동을 또 하다 보면은 편측 운동을 하기 전에 하는 이유는 이제 한 손 우리가 듀얼로 양손으로 하면 내가 이제 따로따로 인지하기 때문에 일단은 무겁게 못 들어. 근데 편측 같은 경우는 무겁게 들 수 있는 대신에 단점이 뭐 나도 모르게 치팅을 쓸 수도 있고 운동 볼륨들이 전체적으로 올라가서 모든 운동을 예를 들어 내가 한 4가지 등 운동을 하는데 4가지 다 편측 운동이라든지 2가지 이상 편측이 들어가면 운동이 엄청 힘들어져. 운동 시간도 길어지고 그런 게 있고, 뭐 얘기가 딴 데로 샜는데 세팅법은 골반은 딱 홀드 시켜놓고 중립 상태에서 고정시켜놓고 최대한 흉추나 견갑을 최대한 써서 등 운동을 하려고 하고, 실제로 그렇게 많이 바꾸고 나서 지금도 안 좋지만 많이 개선이 됐고, 편측 운동은 또 메인이 맨날 매일 할 등 운동할 때마다 편측 운동을 하기보다는 일단 듀얼로 양손으로 하는 운동이 어느 정도 이제 익숙해지고 나서 하는 것도 괜찮고, 불균형이 너무 심하거나 본인이 양손으로 할 때마다 자꾸 이질감이나 틀어진 느낌이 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편측 운동을 하고, 덤벨 로우를 대체해서 운동할 수 있는 머신입니다. 물론 이제 프리 웨이트인 덤벨 로우가 여러 가지 이제 불안정성이 추가되고 궤적이 일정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자극감이 이거랑 다르지만 본인이 이제 덤벨 로우로 만약에 정확하게 광배근 타겟이 되는 사람이면 요 머신을 이용해서 딱 정확하게 광배근만 타깃되는 궤적이나 각도만 잡으면 이것도 굉장히 훌륭한 덤벨 로우 대체 머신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요렇게 많이 하고, 그리고 옛날에 덤벨 로우 많이 했어요. <laughs> 여러 머신 나오기 전에. 후. 후. 제가 이제 덤벨 로우라든지 로우 동작을 할 때 제가 타겟으로 하는 방향의 위치에 이제 맞게 발을 저는 이렇게 놓는 편이거든요. 뒤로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경우는 코어가 안정성이 좋거나 본인이 이제 발을 뒤로 빼버리면 골반이 뒤로 돌아가서 빠져버리면서 자기도 모르게 체간 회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용하는 발을 이제 앞으로 이제 전진해 놓은 상태에서 골반 안정하고 코어 잡아놓고, 그 대신에 이완을 충분히 해줘야 돼요. 이완이 충분히 안 되면 그 가동 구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네. 쉽게 말하면 그냥 광배 쪽이나 기시 쪽을 좀 더 가깝게 해주는, 정지점을 좀 더 가깝게 해주는 거예요.
형님 지금 혹시 엉덩이 갈라져요?
왜?
아니 <laughs> 신기해가지고 살짝 갈라지네요. 그러니까요. 아니 왜냐면 지금 bulk up 중이니까 엉덩이 쪽까지는 조금 안 갈라질 수도 있는데.
되게 이제 bulk up을 한다, 뭐 한다 이러면은 이제는 뭐 대중들이 많이 하니까 뭐 체중 증가한다 이렇게 하면 일단은 뭐 코가 붓고 얼굴이 붓는다 이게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시잖아. 근데 이승철 선수분도 그렇고 이승철 형님도 그렇고 비시즌이라고 해도 체지방 관리를 하기 위해서 유산소를 타주시거든. 나도 뭐 매일은 아니지만 타고 있고, 그리고 식단을 어느 정도의 체중 증가를 위해서 더티 벌크처럼 일반식이나 고칼로리 음식을 섭취도 해주긴 해야 되는데, 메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시즌 식단에서 탄수화물만 더 늘린 거. 근데 그렇게 하고 고강도 고볼륨의 트레이닝을 하면 그렇게 지방이 많이 안 끼지. 지금 일부러, 지금 상부 타겟이라서 아까 lat pull 할 때도 일부러 흉추를 회전 안 하고 일부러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고관절 기준으로만 이제 살짝 뒤로 누워서 상부 타겟으로 했습니다. 앞전에 두 개를 하고 왔더니 여기 지금 털렸어요. 요번에도 이제 시티드 로우를 이제 길이 골반만 움직여주고 이 흉 여기는 회전 안 하고 잡아놓은 상태에서 상부 타겟. 등은 넓어지는데 뭔가 덩어리가 붙는 느낌. 이 등의 그 특유의 separation이나 이게 잘 안 붙어. 확실히 모양새가 그런 생김새가 아니니까.
자, 이제 등 운동 다 끝나고 이제 이두 할 건데, 이두 같은 경우는 제가 최대 약점이기도 한데, 이두가 이제 엄청 길게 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공간이 없는데, 그래서 이두를 이제 완전 가동 범위를 하면 제가 이제 긴장이 풀리는 구간이 많아서 지금 먼저 이제 concentration curl을 먼저 해 선피로를 해주고, 선행을 하고 이제 덤벨 컬이나 이제 arm curl machine으로 이제 오늘 진행할 겁니다.
여기서 한번 빠르게 구하기가 어려워.
오, concentration curl 같은 경우는 고중량 하지 않고 최대한 이완 수축에만 집중하면서 한 다음에 메인 운동 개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선피로 개념으로. 자, 내가 치트키를 썼어. 2두 커지는 게 1.2배면 3두는 2배로 커지는 것 같다 봐. 이게 계속 커지네. 내가 미는 운동을 잘 못하나 봐. 다 가슴 어깨로 하는 게 아니고 3두로 다 미나 봐. 와, 와, 한 개 남았다, 이제. 아우, 야, 씨. 어우, 팔이야. 이두가. 오늘 저의 최대 취약 부위면서 약점인 등하고 이두 운동을 했습니다. 뭐 보시는 분에 따라서 뭐 허접하게 볼 수도 있고, 아, 열심히 하는구나 볼 수도 있을 건데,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다고 생각하고 꾸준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년에 어차피 제 내년 시합이 못해도 5월부터 7월까지 쭉 있을 것 같은데, 그때 빛을 발하려면 지금부터 열심히 해야죠. 제 운동 끝나고 나서 저는 이제 이거 삼대오백 단백질이랑 이제 제 큐브몰에서 이제 판매되는 탄수화물 이렇게 먹습니다. 그 저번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중량급 선수분들이시거나 헤비급 선수분들은 탄수화물을 이제 평상시 이제 잘 챙겨 드시면 모르겠는데, 그 드시는 것 이외에 더 추가적으로 칼로리 섭취가 필요하면 이렇게 이제 정제된 탄수화물, 그리고 혈당이 급격하게 안 오르는 탄수화물 위주로 조금 드셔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처음에 이런 거 봤을 때 이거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했는데, 그때 전에 거 고장나서 아마존으로 직구했다. 이게 진짜 이거 진짜 편하다. 이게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자, 이게 지금 공복에 운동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프로틴 먹는 거 빼고 이제 첫 끼. 그래서 첫 끼는 저는 이제 오트밀로 먹어요. 오트밀. 저는 지금 체중을 늘리고 있어서 오트밀 지금 190g 정도? 이게 물로 이제 해서 전자레인지 돌리면 괜찮거든. 그래서 뭐 전자레인지 1000W짜리도 있고 700 있는데 대부분 가정은 700이니까 한 2분 30초? 2분 30초 하고, 오트밀 자체 단백질도 있어서 난백은 그렇게 많이 안 먹고 250g 정도? 2.5g은 서비스. 블루베리 한 60g? 비밀이 뭐냐면 솔직히 그냥 먹으면은 엄청 닝닝하거든. 이거
여기 이거 제 거 아니에요?
맞나? 씨발.
<laughs> 괜찮습니다. 아니, 웃겨가지고 그냥.
내 건 줄 알았다. 내 차에 있구나. 차에서 안 가져왔구나. 지금처럼 이제 약간 살짝 죽처럼 됩니다. 이렇게 편해요. 이 첨단을 달리는 21세기에 전자레인지는 신의 선물이거든요. <laughs> 뜨거운 물을 써도 되는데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아까 준비했던 계란 난백 250하고 블루베리 그냥 넣어서,
아, 같이 넣어요?
그러면 이제 약간 그 빵처럼 팬케이크처럼 돼요. 소금 같은 경우는 계량 스푼 있으시면, 저는 맨날 먹으니까 이게 어느 정도 이제 간 넣는데, 한번 <laughs> 드실 때 어느 정도 넣었을 때 어느 정도인지 계속 그람을 재면서 드셔보시면 좋아요. 계량 스푼 써가지고. 본인이 단맛을 포기할 수 없다 하면 요거 이제 사카린 쓰시면 됩니다. 뭐 시나몬이 뭐 혈당 안정화에 기여를 한다고 하는데 그거 기능으로 먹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향, 약간 그 느낌 있죠. 우리 왜 추러스 그 냄새도 나고 그 시나몬의 달달한 느낌 때문에 먹는 거지, 이게 뭐 혈당 안정화 시켜준다고 그 기능 믿고 먹는 건 아니고요. 식전에 이제 공복에 영양 흡수제 흡수가 좀 빠르니까 그 효율이 높다고 해야 되나? 흡수율이 좋으니까 저는 원래 공복에 영양제를 먹어요. 근데 이제 공복 영양제 드셨을 때 뭐 알파 뭐 리포릭산이나 글루타치온이나 이게 몇몇 영양제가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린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도 한 번씩 쓰린데 그게 좀 불편하시고 그러면 식후에 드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영양제를 이게 준비되는 동안에 미리 먹고 이제 식사를 합니다. 먼저 요걸 한 다 되면 700W짜리 전자레인지면 한 12분? 13분 정도 돌리면 돼요. 제가 이제 엽산, 이제 혈당 안정화시켜주는 이제 크로늄, 바나딜하고, 그리고 이제 소화효소. 소화효소는 뭐 식사 횟수에 맞춰서 저는 거의 먹는 편인데 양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큐브몰에서도 영양 후원을 받고 있으니까 여기 종합 비타민 먹고, 똑같이 혈당 안정화 기능이 있는 건데 이제 크로늄 바나딜 말고도 이제 그 외에 성분 있는 거, 글루타치온이랑 알파 리포릭산이랑 칼륨입니다. 이게 비타민이나 이런 이제 종합 비타민이나 이제 기타 기능적으로 이제 복합으로 나오는 거는 이제 큐브몰에 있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단일로는 이제 삼대오백에서 제가 이제 먹는 이제 밀크시슬하고 뭐 코엔자임 RTG 오메가 있는데 요것도 이제 먹어주면서 이제 오메가3, 뭐 오메가3 같은 경우는 지방 섭취를 따로 이제 못 해주시거나 뭐 살이 찔까봐 많은 지방을 섭취 안 해주려고 이제 이런 걸로 조절해 주시는 분들 드셔도 되고 입니다. 요번에 마침 삼대오백에서 이제 양배추랑 브로콜리가 이제 타블렛으로 나와서 제가 먹고요.
그리고 솔직히 다이어트 때 아스파라거스는 먹을 만한데 브로콜리는 초장 없으면 저는 솔직히 못 먹겠거든요. 갈아서 먹었었는데 옛날에 와, 이게 도저히 식감이 안 나와서 마침 이렇게 타블렛으로 나오니까 브로콜리를 드셔야 된다. 십자화과 채소니까 십자화과 채소 같은 경우 이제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인돌이라고 하는 이제 에스트로겐 억제해주는 그런 성분이 있어요. 이제 그게 영양제로도 팔지만 그래도 이제 그 성분 외에 이제 뭐 셀레늄이라든지 이제 식이섬유소나 채소에는 알다시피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많죠. 그거 드시기 힘들면 이렇게 이제 타블렛으로 된 걸 드시면 돼요. 뭐 양배추는 아시다시피 위에도 좋고 소화에도 도움되고, 이렇게 해서 먹는 게 이렇게. 자, 이제 한 13분 정도 돌렸는데 보시면 비주얼이 이렇게 뭐 한 10번 중에 거의 9, 8, 9번 이걸로 먹고, 뭐 부득이하게 뭐 오트밀이 없거나 이러면은 계란 흰자에 뭐 밥으로 대체해도 되고, 이제 오트밀 먹었을 때 딱 보면 꼭 이제 오트밀 드시면 이제 배에 가스 차고 복부 팽만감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밥으로 바꾸고, 대신에 오트밀이 단백질이 어느 정도 있어서 오트밀 그 난백량이 적은 거기 때문에 오트밀 대신 밥으로 탄수화물을 대체를 할 거면 그 단백질 양을 좀 더 늘려주고, 그렇게 이제 내가 먹는 양을 잘 계산해 가지고 먹어주면 돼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먹으면 됩니다. 뭐 의미를 부여할 필요도 없고 그냥 먹으면 돼요. 내가 운동을 했으니까 혹은 첫 끼니까 하루 할당량 단백질하고 탄수화물을 채워준다 생각하고 먹으면 됩니다. 그냥 딱 생각하시는 계란하고 좀 달달한 꾸덕한 빵? 생각하면 돼요. 네, 이제 거의 다 먹고 이제 두 스푼 남았네요. 양이 너무 많네요. 자, 이제 식사는 여기까지 하고 어떻게 마무리를 하지? 다음에 또 이제 뭐 이 첫 끼 말고도 제가 평상시에 이제 뭐 운동 후 오후 식사라든지 자기 전 식사를 조금 이건 다르게 하거든요. 뭐 그런 부분도 이제 촬영할 수 있으면 촬영을 해서 제가 유튜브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